오늘은 저번에 이제 AI에 대해서 왜 해야 되는지 좀 얘기했는데, 오늘은 이제 AI를 학습에 어떻게 적용할지에 대해서 오늘 참 1단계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학원 중심으로 얘기한다면 우리가 학원에 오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 이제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오는 거잖아요. 그럼 시험을 잘 보기 위한 AI 활용법 어느 시기에 하면 좋겠냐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중학교 때부터 시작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중학교 한 올라가는 중1 때부터 이제 좀 준비를 해가지고 중3 때, 고1 때 본격적으로 활용하면 입시 대비할 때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보면 우리가 이제 사항을 알아야 되잖아요. 어떤 사항을 알아야 되냐 하면 애들이 보는 시험이 설계되는 사항을 알아야 되는데, 이 사항을 우리는 고교 학점제라는 사항을 이제 전제로 하면서 중3, 중1들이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 사항을 좀 잘 이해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 고교 학점제에서 목표가 있거든요. 목표가 뭐냐 하면 첫 번째가 이제 문해력이라는 게 있고, 두 번째가 수리력이라는 게 있고, 세 번째가 디지털 문해력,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 때는 공통과정이라 해가지고 중학교부터 해가지고 고1까지 하나로 기본적인 학습의 개념을 가리키는 그런 단계입니다. 인트로 과정이라고 보면 되겠죠. 2학년 되면 일반적인 이 개념들을 과목별로 세부적으로 이제 개념 학습하는 좀 심화시키는 과정, 일반 선택 과정이 있겠죠. 요게 되면 이제 학습에 대한 기본적인 토대가 다 만들어진다고 고교학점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교라는 거는 여기서 끝나는 거죠. 이제 학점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행되는 거는 뭐냐 그러면 그 선택 과목인 그 진로 선택과 융합 선택에 따라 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선택이 이루어지는 거죠. 고교라는 말하고 학점제라는 말이 합쳐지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고교의 학업 역량은 공통과정, 일반 선택을 끝내야 되고요. 학점제라는 건 뭐냐 그러면 뒤에 과정은 진로 선택, 융합 선택을 해서 대학교 들어갈 때 활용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앞부분은 정량평가가 되게 중요합니다. 몇 등 하냐 이게 되게 중요하겠죠. 물론 5등급 되지만 전반적으로 다 1등급을 받는 게 되게 중요한 목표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과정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대학교에서 요 전체적인 고교학점제 생기부를 토대로 이제 학생을 평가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보면 되게 개별화되기도 하고 개념이 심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걸 가리키는 학원들은 이걸 다 따라갈 수가 없어요. 개별화된 학습과 그 다음에 개념의 심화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아까 목표가 세 가지라 그랬잖아요. 문해력, 그 다음에 예전에 없던 디지털 문해력이라 그랬죠. 그리고 수리력, 이 세 가지 3원칙이 있는데 기억해야 될 게 뭐냐 그러면 디지털 문해력이라는 겁니다. 학생이 가진 문해력을 AI 학습을 통해서 얼마나 잘 융합시켜 주냐 과정이 디지털 문해력이라고 보면 됩니다. 원래 2025년부터는 디지털 문해력은 AI 활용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 활용들을 잘함에 따라 가지고 그 아까 말했던 공통과정이나 그 다음에 일반 선택이나 진로 선택이나 융합 선택의 어떤 컨텐츠가 풍부해지겠죠. 아, 제가 중요한 말을 했네요. 콘텐츠란 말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컨텐츠라 그랬죠. 컨텐츠는 생산해야 되는 거죠. create가 돼야 된다는 거죠. 학생 자체가 create가 돼가지고 이 고교학점제를 생산해내야 돼요. 그렇게 생기부를 접근하면 굉장히 쉬워집니다. 근데 어떻게 create가 될 거야? AI로 활용하면 쉽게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일단 문해력은 AI가 잘할 것 같아요. 그죠? AI한테 왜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적용이 뭐니 그러면 바로 실시간으로 찾아주고 답도 구해주죠. 독서도 전략적으로 해주고 독서와 이 학생이 가진 캐릭터랑 결합해서 맞는 사례 같은 걸 던져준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개별화된 진짜 맞춤식 학습이 이루어집니다. 수리력, 수학은 안 된다고 봤는데 이제 수리력까지 작년이죠. 그러니까 2024년부터 수학까지도 이제 어떻게 향상시키는 솔루션이 나왔죠. 특히 수학도 뭐가 되게 중요하니까 해보니까 AI를 활용해보니까 수학도 문해력이 되게 중요합니다. 출제자가 뭘 묻고 있는지 definition 같은 거 몰라서 못 푸는 경우가 많아요. 말만 약간만 바꿔도. 특히 보면 요즘 이제 고등학생, 중학생들은 이런 부분이 좀 심각하더라고요. 기계적으로만 풀었지 그 출제자가 약간만 바꾸면 힘들어하는 거기 때문에 수학적 문해력도 봐줘야 되죠. 이걸 누가 잘한다? AI가 더 잘하더라고요. 성적을 분석하고 맞춤식을 했는데 이게 이제 AI가 더 잘할 수 있는 그 저희 학원에서 AI를 활용한 개인 튜터 과정을 좀 해보시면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5등급짜리 애들, 4등급짜리 애들도 1등급으로 시간을 줄이면서 효율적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루트가 확보됩니다. 그래서 어머님들이 제가 요걸 신청을 받아서 지금 저희 학원에서도 애들이 하고 있는데 작년에는 수능에 적용해 봤는데 수학이 한 4등급 받는 애가 1등급 받았거든요. 6월 모의고사 4등급인데 1등급. 그리고 작년에는 보면은 4등급인데 2등급, 1등급이 인원을 많이 받아서 해봤어요. 확실하게 효과를 보면 유튜브 밑단에 보면 신청서가 있으니까 어머니들이 학생들을 보내셔서 AI 활용법이나 고등학교 내신 어떻게 전략적으로 통합적으로 짜는지를 제가 컨설팅 해드릴 테니까 한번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